매일 그대와 아침 햇살 받으며 매일 그대와 잠이 들고파 매일 주님과.
함께 찬양할게요. 주를 위한 이곳에,
주를 위한 이곳에 예배하는 자들 중에
아멘.
그가 찾는 이 없어 주님께서 슬퍼하시네.
주님이 찾으시는,
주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 그의 배자 내가 그 사람 되기 간절히 주께 예배하네.
주 은혜로,
주은혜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해. 주은혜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해.
그 어느 것도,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역대상 9장 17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문지기는 살룸과 악굽과 달몬과 아히만과 그의 형제들이니 살룸은 그 우두머리라. 이 사람들은 전에 왕의 문 동쪽 곧 레위 자손의 진영의 문지기이며.
고라의 증손 에비아삽의 손자 고레의 아들 살룸과 그의 종족 형제 곧 고라의 자손이 수종드는 일을 맡아 성막 문들을 지켰으니 그들의 조상들도 여호와의 진영을 맡고 출입문을 지켰으며.
여호와께서 함께 하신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옛적에 그의 무리를 거느렸고.
므셀레먀의 아들 스가랴는 회막 문지기가 되었더라.
택함을 입어 문지기 된 자가 모두 212명이니 이는 그들의 마을에서 그들의 계보대로 계수된 자요 다윗과 선견자 사무엘이 전에 세워서 이 직분을 맡긴 자라.
저희와 그 자손이 그 반열을 좇아 여호와의 전 곧 성문만을 지켰는데.
이 문지기가 동서남북 사방에 섰고.
그들의 마을에 있는 형제들은 이레마다 와서 그들과 함께 있으니.
이는 문지기의 우두머리 된 레위 사람 넷이 중요한 직분을 맡아 하나님의 성전 모든 방과 곳간을 지켰음이라.
그들은 하나님의 성전을 맡은 직분이 있으므로 성전 주위에서 밤을 지내며 아침마다 문을 여는 책임이 그들에게 있었더라.
매일 그대와 특별 큐티 Close라는 주제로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중요한 것을 먼저 하십시오 라는 제목으로 말씀 묵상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두 부순에서 성경 봉독을 해주셨는데요. 이 성경 봉독에 참여한 분들 중에는 실제 군 복무를 하고 있는 지체들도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기도 많이 해주시고 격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에는요, 레위인들 중에 돌아와서 성전의 문지기로 그 맡은 일들의 책임을 다하고 있는 이 레위 지파 사람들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포로에서 돌아온 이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다수가 레위인, 즉 제사장 출신들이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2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성읍에, 그들의 땅 안에 있는 성읍에 처음으로 거주한 이스라엘 사람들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러니까 처음으로 1차로 돌아와서 대다수 사람들이 누구였냐? 제사장과 레위 사람이었대요.
6절에 보면 돌아온 사람들 중에 유다 사람들, 유다 출신들이 690명이었고 9절에 보면 이 베냐민 사람들은 956명이었어요. 그런데 13절에 보면 이 성전의 임무를 수행하는 제사장 레위 사람들은 몇 명이 왔냐? 1760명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 유다와 베냐민 합쳐도 레위 사람들, 제사장 출신들이 더 많이 왔다는 거예요. 더 많이 왔다는 건 뭐예요? 이들이 와서 해야 할 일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으로 돌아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에 가장 힘을 쏟고 우선순위를 두었냐? 그것이 바로 성전을 재건하고 무너진 예배를 세우는 일이었다는 거예요. 사실 돌아와서 제일 급한 게 뭘까요? 집을 짓고 또 공격을 막을 수 있도록 또 군대를 세우고 먹고 사는 문제가 제일 급하잖아요. 급한 거는 이 먹는 것과 자는 것, 또 위협으로 또 보호받는 거예요. 그런데 이들은 급한 것을 먼저 한 게 아니라 제일 중요한 것을 1번으로 세워서 그 중요한 것을 먼저 했다라는 겁니다. 그게 바로 뭐냐? 이 무너진 예배, 그리고 성전을 재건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세워가는 것. 그거를 첫 번째로 했다는 거예요. 이 살다가 보면은 우리는 이 급한 거를 좀 하게 돼요. 사실 급한 게 중요한 걸 수도 있어요. 그런데 급한 거, 또 빨리 시급히 처리해야 될 많은 일들을 처리하다 보면 어느새 돌아보면요, 정말 중요한 건데 그 중요한 것이 내 인생에서 빠져서 사라져버린 경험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번에는 처음으로 우선순위로 맨 처음 한 게 가장 중요한 하나님과의 관계였어요. 그 예배였습니다. 그걸 바로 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전사님 또 묵상하면서 좀 들었던 생각은 어떤 거가 있는지 좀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사님.
<clears throat> 오늘 말씀 묵상하면서 또 이 중요한 것을 먼저 하라는 제목을 보면서 예전에 한 스토리가 생각이 났습니다. 제가 이제 유학 갔다가 비자 문제 등으로 여러 일들이 이렇게 좀 막히고 안 풀려가지고 이제 한국에 돌아왔을 때 제 앞날에 대한 그런 답답하고 두려움, 또 혼자 이렇게 절망 가운데 있을 때 제가 어머니랑 나눴던 대화가 생각이 났는데요. 그러던 중에 하루 이제 거실에 나왔는데 어머니가 저 구석에 이렇게 앉아서 혼자 이렇게 울고 계시더라고요. 잘 눈물을 안 보이시는데, 그래서 제가 깜짝 놀라가지고 어머니 왜 그러시냐고. 어머니가 말을 못 이으시다가 하셨던 그 한마디가 제 가슴에 너무 깊이 박혔는데요. 그때 하셨던 말이, 너가 지금 이 순간에 나와 함께 있어서 너무 감사하다. 근데 알고 봤더니 저는 그냥 내 앞가림하고 내 그냥 진로에 대해서 고민하느라고 제가 모르고 있었는데 가장 사랑하는 어머니가 몸이 너무 아프셨고 또 교회적으로도 가장 힘든 그런 시기셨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것도 모르고 그냥 아, 나 유학 갔다 한국에 돌아와서 나 뭐 하지? 약간 그리고 그런 나의 개인적인 불안과 분주함 때문에 그랬다는 걸 깨닫고 제가 그 이후로는 이제 가능한 가족 그리고 가족과 시간을 많이 보내려고 생각하고 그냥 가족의 소중함 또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하려고 이렇게 하기로 결단을 했던 그런 기억이 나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그 어머니랑 내 사랑하는 가족에게도 내가 그랬던 것처럼 사실 내가 삶 속에서 분주하고 내가 원하는 일들을 하다 보면 하나님과 나의 관계는 무관심하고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하지 않는 나의 모습이 또 이 말씀을 보면서 또 그 이야기를 통해서 이렇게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사실 가족들이 중요한데 이게 저희가 이제 급하거나 뭐 바쁜 거 하다 보면 이제 중요한 가족들과의 시간들이 좀 소외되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서단일 전도사님 전화하면 <laughs> 밖에 나왔는데 누구랑 갔냐 해서 저는 데이트하는 줄 알았더니 엄마랑 같이 있다고 동생이랑 같이 밥 먹는데 가족들과 시간을 그래서 많이 보내는 것 같은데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전사님은 되게
저도 이제 좀 보면서 저는 이제 예전에 26살쯤이었던 것 같아요. 그때 이제 처음으로 저도 이제 해외 선교를 나갔던 게 이제 탄자니아 선교를 나갔던 건데, 그때 이제 제대하고 얼마 지나지 않았고 또 집이 그때도 많이 힘들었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돈을 벌고 이제 사실 빚을 갚고 해야 되는 게 사실 저에게는 가장 급선무인 상황이었죠. 사실은 삶에 거기에 막 치여 있었지만 사실은 저에게 더 중요했었던 건 좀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과 앞으로의 삶의 비전을 찾는 일들이 되게 중요했거든요. 근데 사실 선교를 가는데 비용도 많이 들고 시간도 3주 이상을 써야 되고
이게 10년 전인데 그때 비용이 그러면 얼마 정도였어요?
그때 200만 원 넘었어요.
와.
굉장히 큰 비용을 지불해야 했고 아무래도 이제 아프리카다 보니까 또 이제 시간을 진짜 많이 써야 하는데 그때 이제 회사를 다니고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그러면서 내 우선순위 어디에 세워야 하나. 근데 지금이 아니면 사실 저는 이 선교를 앞으로도 못 갈 것 같은 거예요. 계속해서 그냥 급한 일들 처리하다가 결국에는 하나님의 관계가 멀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은 안 되겠다. 꼭 내가 이 선교를 가는 것을 내 모든 시간의 중심에 두고 다른 것들을 좀 짜야겠다라는 이제 결심을 하고 그 선교를 갔다 왔어요.
회사를 그만두신 거예요?
사실은 결국은 그만두게 됐어요. 결국은 그만두게 됐고, 사실 뭐 그렇게 갔다 오면 우리 항상 그렇잖아요. 하나님이 다 책임져 주실 거예요 이렇게 되는데 사실은 쉽진 않았죠.
저를 만났잖아요. 우리를.
10년이 지나서. <laughs> 그러니까 그 시기에는 아 이게 진짜로 아 내가 분명히 중요한 것을 하나님 앞에 드렸는데 하나님 진짜 이거 보상해 주시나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었을지 모르겠어요.
맞아.
그런데 시간이 흐르고 봤더니 그때 제가 하나님 앞에 세웠었던 그 저의 그 마음이 결국에는 오늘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는 중요한 사역자로서의 길을 걷게 하시고 또 신앙으로 더 흔들리지 않는 삶으로 하나님 더 크게 갚아주셨다는 생각을 하니까 아, 중요한 것을 지키는 것이 진짜 우리 청년들에게도 저에게도 있어 너무 중요한 일이라는 사실을 오늘 또 말씀을 통해서 또 깨닫게 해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오늘 이렇게 말씀을 저도 이제 묵상하고 우리 전사님 두 분의 나눔도 생각을 하다 보니까 진짜 우리가 약간 딜레마가 있어요. 그러니까 급한 게 사실은 중요한 걸 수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을 계속 하다가 보면 어느새 중요한 것은 내 인생에서 빠져버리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코로나로 인해서 여러 가지 해야 될 것도 많고 또 우리가 지켜야 될 것도 많은데 그러다 보면 잃어버리는 게 뭘까? 하나님과의 관계 아니었을까 또 생각이 들으면서 오늘 우리 삶에서 하나님과의 관계, 또 예배, 그리고 이 소중하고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한번 여러분들 찬찬히 생각해 보면서 그것들을 채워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게 하나님과의 사랑의 교제와 나눔, 신앙, 그리고 또 가족일 수도 있고요. 아까 말한 것처럼 또 함께 사역하는 특별한 경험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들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돌아보면서 내 삶에서 우선순위에 밀려있지만 중요한 것들을 가장 앞으로 끌어다 놓고 그것들부터 해나가는 지혜로운 우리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같이 기도할 텐데요. 오늘도 세 가지를 기도할게요. 첫 번째는 말씀대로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건 우리가 하나님과의 예배자로서 서는 거예요. 정말 그거 너무 중요하죠. 급한 거, 먹고 사는 거, 또 일해야 되는 거, 취업해야 되는 거 있지만 그 급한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과의 교제입니다. 그 예배, 내 신앙, 그것들을 세우는 우선순위를 잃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우리 공동체인데 특별히 두부순, 그 안에 또 송미 순장님이 헌신하고 계시는데 그 순회, 또 유학하고 있는, 그리고 군 복무하고 있는 지체들을 위해서 생각하면서 좀 더 기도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우리가 이것들을 시작해서 쭉 진행할 텐데 끝까지 마음 약해지지 않고 완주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세 가지를 넣고 우리 1분간 같이 기도하고 오늘은 우리 서다일 전사님 마무리 기도해 주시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저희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우리 살다가 보면 너무나도 급한
눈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것도 서두르다가 중요한 것을 잃어버리는 인생을 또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사람이 청년의 때에 하나님 영상한 청년들 우리들의 삶 속에 정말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잊지 않고 깨달을 수 있는
너무나도 바빠서 조금씩 조금씩 뒤로 미루다가 어느 순간 보이지도 않게 사라져버린 내 삶의
하나님 내가 중요한 것들을
우리 이제 우리 마음을 다해 하나님 나의
중요한 것들을 다시
내 마지막
삶 속에 맨
끄집어내기를 원합니다.
내
그것을 끄집어내서
앞에
특별히 하나님 예배와
내 인생의 맨 앞에 두기를
온전히
하나님과의 교제하고 한 해를
원합니다. 가장 먼저 소중한 것을 하고 채워가는 우리 청년들
정말 소홀히 했음을 오늘부터
내 삶의 중심을 만들어가는 가장 중요한 것이 급한 일을 처리하고 나의 인생 것들을 처리하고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특별히 하나님과의 관계, 사랑하는 가족과의 관계, 내 인생에서 너무나도 소중한
하나님 앞에
해결하는 것이 아닌
경험들, 그것들을 잃지
우리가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나라의 영적인
않게 하여
하나님,
것들을 잃지 않고 채워가며
주시옵소서. 하나님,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또 코로나
특별히 우리
그것을 위해
가운데
두부순 우리
살아가는 것들을
근무하는 친구들, 또 유학한 친구들 기억하여 주시고
순장님 송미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 순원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잃지 않게
하나님 안전과
축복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고
군부대에서도 참여하고 헌신했던, 또 유학하는 친구들,
성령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지체들, 그들이 함께 마음을 모아 이 공동체와 함께 찬양하며 예배할 수 있는 그 마음이 흐트러지지 않도록
하게 하시고 그 바로 세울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중요한
주님 붙들어
있도록 하나님
것들을 온전히 잃지 않도록
주시옵소서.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이 말씀 묵상을 우리가 함께 진행합니다.
하나님, 또 레위지파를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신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고 끝까지 완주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끝까지 완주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아버지 시간도 함께 하시고.
하나님, 레위 지파가 가장 먼저 돌아와서 성전을 회복하고 지키는 일을 본 것을 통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깨닫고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 너무나 분주하고 급한 일들을 하느라 하나님 앞에 정말 중요한 일들, 또 내게 정말 중요하고 소중한 사람들에게 소홀했음을 이 시간에 깨닫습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 인생에 중요한 것들 우리가 놓치지 않게 하시고 나에게 허락하신 소중한 사람들, 내가 오늘 하루 사랑하고 함께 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오늘 또 성경 봉독으로 섬겨준 두부순 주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특별히 코로나 가운데 해외에서 유학하고 있고 또 군생활하고 있는 우리 지체들을 강건하게 하나님께서 지켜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이제 두 번째 날입니다. 우리 큐티 끝날 때까지 모두가 한 마음으로 완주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우리 예능 청년교회가 경험하는 귀한 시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